어나 예, 육수 우리는 데 재능, 어? 재능 좀 있나? <laughs> 죄송 가도 쉬라고요? 아 그러면은 조금만 더 얘기하다 갈게요. 그러면 오늘 다시 보기네 내려갈 거니까 뭐 조금만 얘기하다 가죠. 뭐 그러면 미안해요. 뭔가 방송 켰는데 하는 거라고는. 얘들아 나 너무 아파 징징거리는 이거 좀 그잖아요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 힘들었을 텐데 그냥 그거 남기면 좀 그렇기는 해 세상아 그게 좋은 거야 제발 남겨서 어이 마면 돼 <laughs> 어이 마면 남길 수 있어 <laughs> 아니 잠야 아니 다시 보기 야 다시 보기 왜 돈을 저렇게 써 그만해 <laughs> 지금은 분내가 아니라 쇠약해가지고 쇠내나요 병자의 냄새가 난다고요 병자 냄새나. 모자마다 다들왜 다시 보기 지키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절대 지켜. 얘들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원래 텐션으로 방송할 때보다 아플 때왜 수익이 한7디뒤를 하루에 나오는 그런 느낌일까? <laughs> 내 나름의 프로페셔널한 느낌으로 나의 캐릭터성을 보여주며 방송할 때보다 이게 오케 오케된 걸까? 이게 더 캐릭터성 있는 것 같아요. 이게요? <laughs> 얘들아 조금 놀라운데요. 저게 진짜 죄송한데요. 저희 방 돈에 천 원이 막힌 건가요? 채팅창 보면은 왜 이렇게 만 원이 미칠 듯이 많지? 왜단 가가 달라진 거 같이 이 떠나다. 매라 와버려요. 나의 방향성이 잘못된 건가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 마라. 저기.. 대 돈도 아니랬나? 모르겠다. 기다려봐. 何にもやんまんぼぼええとけんでええとないとんとんとらしきてるでぽててぽててぽててぽててぽててぽててぽててぽててどんぐりもててもつきも。 아무말 야나니 생일선물을 미리 줘야 하는구나 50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감사의 의미로 저... 제가... <laughs> asmr asmr 마이크 이거 작게 말해야되는데 <laughs> <laughs> 상황이, 상황이 너무 웃겨 <laughs> 네 지금 제가 그 세팅이 나가가지고 특이하게 50만 원을 받았는데 마이크가 터져서 서브, 서브 마이크가 ASMR용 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거지 계획대로 <laughs> 얘들아, 이걸로 장난치지 말자. 마이크만 ASMR인 거지, 저희가 ASMR 방송이 아니거든요. 하, 하라구요. 그럼, 그럼 하라구요. 아, 하라고요. 그럼 하라고요. 아, 그쵸? 그, 그럼뭐 A A A M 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네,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오늘, 오늘 방송 그 진짜 경관이네. 이게 뭐야? 야물물이 물이 물이 아이물 물이 물이야? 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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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래요. 물이 물이 아 진짜 물이다. 제가 이거 제가 물물물 물, 물, 물이. 있거든요 a s m r 마이크니까 한번 물에 해 먹어 봐라. t s 지 g 지 o d s i g 진짜 늙었나봐 그냥 그냥 지 g 상황이 s a g o 정답. 나드라리스크. 어머, <laughs> 얘 미지집에 너 육수 우리는데 재능 있다. 어? 나 육수 우리는데 재능 좀 있나? <laughs> 죄송. 폭죽 폭죽 소리 들려달라고요? 폭죽 소리면은 폭죽 폭죽? 폭죽 소리가 어떤 거 어떤 거 말하는 거죠? 아 진짜. 심장 폭죽 소리 아아 아, 그거 말한 그거 말한 거였구나 심장 소리 아 잠시만요 이거 들, 들리나 <laughs> 어, <sorry. 웃음> 미드가 큰 사람은 심장 소리 듣기 위해서는 청진기를 등쪽으로 댄다고 해요 아 내가 뭐잘 알죠. 그렇죠. 맞죠? 맞죠 맞는 말이에요. 내가 등쪽이 안 돼서 안 들렸던 거네. 음. 자, 그럼 등쪽에 대 볼게요. 네. 아, 이거였네. 내내 심장 소리가 잘안 들리던 이유가 이거였네. 이제야 모든 퍼즐이 완성이 된 거지. 지금까지 내가 잘못 했던 거죠. 그래서 그런 소리가 났던 거죠. 그런 거라고. 뿅뿅하다. 뿅뿅한. 지금까지도 등에 대고 하고 있었던 거 아니었어? 아, 등이 아니었구나. 미안. 대장 등인 줄 알았어. 어느, 어느 쪽등 말하는 거예요? 앞쪽 등 뒤쪽 등? 넌 등이 두 개세요? 개 <laughs> 같은 거 너는 등이 두 개시나요? <laughs> 앞쪽은 등이라고 하는 게 아니거든요? 네? 장 근데 미드가 크신 분들은 등 뒤로 손이 안 가? 네? 등 뒤에 손이 왜안 닿아요? 무슨 소리야? 원래 등 뒤에 손, 손등 해가지고 여기 같이 이거 손도 이렇게 잡아지잖아요. 등 뒤로 해가지고 손도 안 잡아줘? 아, 근육 큰 분들이 안 닿는 거랑 같은 거라고 어, 아, 이거 안 닿네. 아, 이거 참. 어떻게 사람이, 사람이등 뒤에 이렇게 손이 닿을 수 있지? 진짜, 그런 사람 너무 부럽다. 나는 안 닿는데, 50견 개 같은 거. <laughs> 잠깐만, 심장 소리 그러면은. 소리가 소리가 안들리지 나 죽었나봐? 이제 진짜로 가야될것 같기는 해요 다시보기 물 그게 좀 쪽팔려가지고 남기고 싶진 않은데 하하 진째 진 물이다 근데 오늘 하나 깨달은건 하나 있다 원피들이 그렇게 얘기한게 하나 있었거든 아, 내가 아, 육수우리는데 아, 재능이 있다고 하아 이거 참야래야래 내가 아..재망이.. 아있다는거요아야아야아 아래, 아래. 시끄러.. 아..네 죄송해요 대장머리.. 대장..대장 <laughs> 대장 머리 다쳤어 고혈로 인한 성망이생아아아아아아아아아칭